안녕하십니까. 노래교실 책임 맡은 김재화입니다. 이번 저희 노래교실에서는 노래 단막극 제삼 탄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가 비 오는 날 해변을 걸으면 사랑의 운명의 여인을 만난다는 사랑의 해변이구나. 어? 비가 오네. Oh my God.
어머, 모처럼 이렇게 예쁜 한복을 입고 해변을 왔는데 웬 비가 이렇게 내리지?
어, 어 저기, 저기 웬 여인이 비를 피하고 있네?
아유, 짜증나.
한복을 즐겨 입고 사슴 같은 눈망울. 완전 내 타입이잖아. 남자인 내가 먼저 다가가 봐야지. 어? 돌아가 버리네. 나와 인연이 아닌가? 휴, 웬, 웬 식은땀이 이렇게 흐르지? 그냥 혼자 살아버릴까?
아휴, 바보같이 멍청해 멍청해. 내 운명에 그분이 나타났다는 걸 아, 마음속으로는 알았는데 부끄러워서 도망을 쳤다니. 아휴, 어머, 그분의 스카프 아니야?
아무리 잊으려고 노력해도 그녀의 모습을 지워버릴 수가 없어. 다시 한번 찾아봐야지. 어? 그 여인이 다시 돌아왔네? 내 스카프까지 하고 있잖아.
어머, 어머, 가슴이 뛰어. 어떻게 표현을 하지? 내가 사랑하는 그분이야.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불타올라요. 눈물마저 피해 보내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이 생명 다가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아,
이 단막극은 남녀가 결혼과 상관없이 누구나 이상적인 사람과 멋진 연애를 하고 싶음이 늘 남아있습니다. 모두가. 그것을 무대에서 재현한 것이니까 본인의 이야기려니 하고 끝까지 잘 감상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가 우리가 만났던 사랑의 해변인가? 우리가 만난 지도 일 년이 지난 것 같은데 사랑의 결실이 있으니 감회가 더욱 새롭네.
그러게요.
음,
당신과 저를 이어준 이 스카프를 메고 우리 일 주년을 기념하며 춤을 한번 추어보실까요?
그럴까? 그 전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왔나 한번 살짝 한번 보고.
네.
오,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 저도 한 번만 떨려서.
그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한번 해보고 싶어요.
반갑습니다.
매력 있는 남자를 만나. 여러분 같이 하세요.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불타올라요. 핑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아, 애기, 애기가 나올란가 봐. 아, 뭐 빨리 가요.
어, 빨리 빨리 병원으로 갑시다.
아, 아, 어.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 아래가 동물병원이에요. 얼른 가세요. 미치겠네 진짜로 우리 현성 씨는.
아, 이곳이 우리 엄마가 비 오는 날 아빠를 만나서 사랑했던 해변가구나. 나도 누굴 만날 수 있을까? 아, 사탕을 하도 먹었더니 질린다 질려. 에이, 버려버려야지. 누가 못 먹게 밟아버려야 되겠다. 나는 그런데 내 취향은 나쁜 남자가 좋아. <laughs> 나쁜 남, 나쁜 남자 만나고 싶은데 어디 안 오나?
아우, 아이, 비가 이렇게 오냐. 짜증, 짜증, 왕짜증. 아유, 싫어, 싫어. 아우, 사탕이네. 누가 맛있게도 빨아먹었네. 내가 먹을 수도 있겠다. 어? 저기 우리 유치원에서 제일 예쁜 꼬마 현성이 사랑이가 있네. 사탕을 주러 가야지.
오리, 꾀, 꾀, 참새, 깨, 깨, 삼계탕, 삐야, 삐야.
꾀꾀기 참새예요? 꾀꾀는 오리지.
뭐야, 너는 뭐야?
어? 이거 우리 엄마가 너 주라고 사탕 만들어준 거야. 먹을래?
아까 내가 버린 건데 너 나쁜 놈이구나.
아니야. 깨끗하게 빵 먹었어.
진짜야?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
믿어도 돼?
그럼
그럼 어떡하자고?
오늘부터 우리 사귀는 거 일을 하자.
그래? 사귀어볼까?
그렇지.
내가 보아하니 너 나쁜 놈 같긴 하다.
아.
그래, 사귀자.
보아하니 너 아담 사이즈구나. 가자 우리. 쭈 쭈루쭈 쭈 쭈쭈쭈 쭈 쭈 쭈 쭈 쭈 쭈 쭈 쭈 쭈.
는 이성에 대한 로망을 표현해 봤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네. 자, 차렷 경례.